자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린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 모시는 분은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 뵀을지도 몰라 대단한 분이신 하나님이 직접 보내셨어요 할렐루야 한국 기독교 청년 앞에 증경 대표이자 그 다음을 잘 들으셔야 돼요 국 님이십님이 인자. 우리들라 태양의 국의 희망. 이날 예배 끝났으니까 찬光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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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절대 교주로 전광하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아까 어르신들이 다 인정했지 않습니까? 오늘 대 국민 담마문을 발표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밤잠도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이곳에 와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 the all the globe. 우리는 이겼습니다. 성도 여러분, 30만 목회자 여러분, 25만 장로님 여러분, 우리는 철억 같은 5년의 세월을 지났습니다. 압박하면. And had it not been, 대한민국이 해체되고 this movement, 북한의 연방제로 갈 뻔했는데 여러분과 제가 가뭄광장에 모여서 비가 오라 눈이 오라 Square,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었습니다 한국교회는 136년 전에 이 땅에 들어와 민족을 개화시켰고 독립운동에 앞장섰으며 그리고 대한민국을 건국했고 6.25가 일어났을 때 한국교회가 부산에 피난민 시절에 온 성도들이 밤마다 편지를 써서 영락교회에 당회장인 한경리 목사님이 영어로 번역하여 워싱턴으로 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올수 없는 미군이 한국에 오게 된 것입니다 새마을운동에 앞장섰습니다 김영삼, 김대중을 한국교회가 지켜냈습니다 김조한을 완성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제 우리는 세계 10위권의 나라가 된 것입니다 한국교회 희생의 증인들 오늘날 교회 없는 대한민국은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이 역사적 사실인데 이 문재인과 주사파 일당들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에 영방제로 편입을 하려고 했던 니다 저는 2019년도에 2019. 6월 8일날. 이 문재인의 의도를 감파하고 일곱 가지의 시국선언을 발표했습니다 문재인 이놈은 간첩이라는 것입니다 왜 간첩인가? 일곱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첫째는 한미동맹을 파괴했기 때문입니다 간첩이 아니고서는 이놈의 일할 수가 없는 것입니두 번째는 소득주도 경제성장으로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셋째는 안보를 완전히 무너뜨려서 economic, economic 이제는 전쟁을 걸어 와도 한국이 전쟁을 할수 없도록 저 휴전선의 지핀을 다 허물어들었습니다. 부대들을 전부 다 해체하여 남쪽으로 내보냈습니다. 려 넷째는 원자력 발전선을 파괴했습니다. Four, 지금 이 자식이 겁을 먹어서 이제 대통령이 윤석열이 되는 걸 보고 깜방안 가려고 이대와서 원자력을 다시 돌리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원자력 정말들이 다시 돌리려고 해봤더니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 멈춘 을 다시 돌리려면 사력이 걸린다 사력이 이렇게 만든 back. 놈이 누굽니까 But 너무 4대 강보를 해체시켰습니 그리고 국제 외교를 완전히 완다시켰습니 <목소리로> 저놈은 5년 동안 전 세계를 다니면서 돈은 돈대로 갖다 주면서 하는 말이 딱 한마디입니다 저 북한의 김정은이가 핵무을를 폐기하기 전에 먼저 우리 세계가 다 힘을 모아 경제를 지원하자. 그래서 김정은이가 감동을 먹어서. 그 후에 핵무기를 폐기하도록 하자. 이땅 말하는 이중에 정상이니까 정상. 그 말을 듣는 독일의 메르켈 총리는. 문재인이가 도다 마자. 그군들에게 말하기를. 저새끼 도라인 하루 수는 도라. 저는 지식인. 하고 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석합니다. So, 그리고 신영복 감첩의 왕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라고 하고 of of 1948년 8월 15일 허국복을 임명할 수 없다. 이 새끼는 바로 간첩입니다 간첩. like 19th, 제가 새벽 9시에 기도하다가 성령의 음성을 듣고 이 일곱 가지의 시국사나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때의 한국 교회 목사님들은 오히려 잘못 알아들었어요. 그러나 오늘 이단이 오신 성도들이 이 말을 먼저 알습니다 예수 안는 세상 우파 국민들이 알아들었습니다. No 그리하여 뛰어나와서 강압 운동이 시작됩니다. 그때만 해도 우리는 정말 어두웠습니다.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문재인을 this, 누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과 저의 기도로 말미암아 문재인은 깜무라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해신 가장 위대한 일은 누구도 눈치를 못챌 때 no 윤상열 대통령을 가문으서 뽑아올린 것. 이것이 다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거야 말로 이제 시작입니다, now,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내야 되는 것. 그리고 저 북한의 원흉인 김정은 전음을 시베리아로 내쫓아야 합니다. 북한의 노동당 정부을 해체해야 됩니다. 됩니다. 이렇게 하지 아니하면 그동안의 136년 동안의 136 한국 교회가 해온 모든 업적을. 일시에 사라질 것입니다 아니 대한민국을 연방제로 북한한테 넘겨줘야 되겠습니까 넘겨줄 수 있나요 넘길 수 있나요 문재인이가 하는 대로 그대로 뒀으면 100% 연방제로 넘어갔습니다 연방제로 넘어가면 교회가 존재할 수 있나요 존경하는 30만 목회자 여러분 아직도 저에 대하여 경계심을 가지고 중간에 서서 왔다 갔다 하는 목사님들 장로님들 잘 들으세요. 이말 한마디만 잘 들어보시라고요. 연방제 통일이 되면은 대한민국 교회가 존재할 수 있느냐? 그 말에 대해서 대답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석도를은다 알고 있는데 왜 목사님이 그걸 모르고 있는 것이지? 더 이상 교회 붙잡고 반목을 삼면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늘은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한국 한국에 있는 한국 한국에 는한의저 공산당을 에 있는 한야되는 한국에 있는 한는 한국에 는한국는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 감방에서 기도하니까 아까서서안 보이는 게 보이셔요 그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심정은 저놈 한 번만 없애버리면 남북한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근본적인 원인을 놔두고 쓸데없는 stuff. 짓을 계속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군대들이 얼마나 고생합니까 우리나라 정보기관 국정원이 얼마나 고생합니까 이게 다 한몸 때문에 그렇거든요. <목소리도> 내가 이번에 다시 나가면 반드시 나 김정은 처럼을 없애버립니다. <목소리도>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목소리도> 되자마자 나는 이제 주제를 바꿨습니다. 자유통일로 바꿨습니다. 자유통일대기원하시거나 여러분의 개인이 살 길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살 길입니다. 여러분의 family. 자녀가 살 길입니다. 대한민국이 사는 We are talking about f r 실 e d o m We are talking about freedom. We are talking about freedom. <laughs> we so a 신 e 국선거 k 그리고 외국 동지 여러분 유튜브를 통하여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모든 국민 여러분 천만 서명에 돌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만 서명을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의 윤석이을 지켜내야 합니다 well, 천만 서명 안 하면 윤석열이가 존재하지 못합니다 no 이미 벌써 토요일날 전투 표지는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을 지켜내려면 We 천만의 조직이 필요한 것이죠. 동의하십니까동의하십니까두 번째는 저 김정은에 대해서 경고하는 겁니다. Two, 우리가 천만 조직이 딱 되면 as as 김정은은 저 파열을 포기할 것입니다. 아하, 기독교가 안 죽었네. No 아, 저 새끼들이 아직도 살았네. 그래서 김정은 화력은 포기시키기 위하여 우리는 천만 조직을 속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향하여 오프라인을 보십시오. World 스스로 나라를 지킬 의지가 없는 나라는 외국에서 도와주지 않습니다. No 우리가 천만 조직이 되면 전 세계 국제 사회가 우리를 도와줄 것입니다. 왜 천만 조직이 필요한가? 국민들을 안심시키기위해서 지금 굉장히 아직도 불안해합니다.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inside, 사회적으로, 군사적으로, 언론, 여유 할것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대판입니다. There 대판. 이곳을 안심시키기 위하여 천만 소지기 필요합니다. Okay. 대한민국의 주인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이 없으니까 no own... 저. 한 개들이 와가지고 지금 내부적으로 대한민국을 먹으려고 강남의 아파트를 다 사들이고 공장, 연결을 가르치고, 별의 발광을 다빼는데한 방에 날려버리죠. 공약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천만 소리를 빨리 속히 와. 6월 6일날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국민대회를 할 텐데. 경쟁을 같은데 그때는 천만 명이 강원부터 서울역까지 과차게 모여서 자유토리을 완성해야 할것이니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말아세요 가지고 계시는 서명 용지 책이죠 그걸 한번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많이 받으셨는지 자, seen? 없는 분들은 빨리빨리 나눠주시고 오늘 yeah. 이 서명 이게 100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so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서명을 해서 100부장이 되어서 여러분이 이번에 여러분 손에 든그 100개를 다 채우면 그 100명을 서명하는 겁니다 100 그러면 여러분은 이 시대의 유관순입니다 유관순이 따로 있는 것이 아이고 no 이번에 스토리. 여러분이 100명씩 선영하면 여러분이 바로 유관순 하겠어요. 1 0 0명니까 저는 이 일을 위하여 movie, 생명을 걸었습니다. <laughs> 반드시 여러분 앞에 so you, 좋은 세상이 오도록 속히 통일해서 미국의 미래학자들이 말한 그대로 엘링토플러 like 조지 프리드먼 박사, 하부대학 경제학 교수 로버트 베로, 수많은 학자들이 말하는를 대한민국이 example. 한국 체제로 통일하면 1년의 경제가 14에서 25%를 30년 동안 성장한다고 말합니다. Digits, 정치가들이 멍청해서 지금 무슨 뭐 국민연금, 연금 계획한다고는 리게 됩니다. 저거 다 도라이들입니다. 통일이 도라이. 되면 바로 해결되는 것입니다. <laughs> 동의하십니까 <웃음> 그렇게 됐을 경우에 true, 그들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2050년도에 가면 2015, 대한민국은 세계 두 번째 G2의 나라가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and when this happens, 그가 말하기를 프리드먼 박사가 말하기를 like Friedman, 반드시 한번 세계 두 번째 나라가 될 텐데 partake, 그렇게 됐을 경우에 통일신 대한민국은 과거의 자기 나라인 저 중국의 동북 삼성을 다시 차지하나 봐. 그때 그 사람의 나이가 92살인데 내가 그 현장을 직접 가서 한번 보리라. 중국의 공공, 금룡강연령성 기림성이 과연 China 그때 가면 누구야나의 땅이 되겠느냐? 제약, 이것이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해외 학자들까지도 이렇게 말하는 <많은 대외> <한자들까지도 이렇게> <많은> 거예요. 주인들이 잠자고 있으면 안 되겠어요. <되겠습니까>? 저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해주겠습니까? 자유통일되는 그날 내가 여러분에게 세옥강 하나씩 사드립니다 are 사드릴 truth of freedom. the truth. We are the truth of the truth. We are the truth. We are t h 이 t r u t 이 We a r 는 천년 기념물들이 나옵니다. <목소리가> 장학일 목사님이 나왔어요. <나와서 목소리가> 여러분에게 선물로 성령의 불을 받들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불을 받들게 하겠습니다.